제가 이 동상 사기에 대해서 제가 꽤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. 왜냐하면 안중근 동상 관련해서 정말 이 심각한 논쟁이 있었거든요. 이게 지금 이 안중근 동상인데 저는 이때부터 이 동상 사기에 대해서 관심 갖고 있었습니다. 이거. 이게 이천구 년이에요. 이천구 년 국회에다가 이 안중근 동상이 중국 하얼빈 어디 이 공터에 있는 거를 이거를 중국 공안이 갖다 치웠다. 이래가지고 그 당시 뭐 동아일보가 보도를 시작하면서 어떻게 중국이 우리 안중근 선, 이 의사의 동상을 탄압하느냐 이러면서 우리가 직접 갖다가 세우겠다 해서 이게 중국 하얼빈에서 직접 가져온 동상이거든요, 이게. 그걸 이제 이 브로커들이 이, 이거를 이제 국회에다가 그냥 막 불법적으로 세워버린 겁니다, 이렇게. 근데 상식적으로 중국이 안중근을 탄압한 이유가 하나도 없죠. 어, 중국은 이른바 반일 노선에 대한민국을 끌어들여가지고 한국을 중국이 이 컨트롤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심지어 시진핑이 한국에 왔을 때 시진핑이 한국 대학교 연설할 때 그냥 일본을 막 가면서 중국과 한국이 일본과 맞서 싸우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중국의 대외 전략은 일본을 치면서 한국을 먹겠다는 그 전략이란 말입니다. 근데 거기에 대해서 가장 좋은 소재가 안중근인데 안중근을 중국에서 왜 탄압을 합니까? 그 안중근 동상이라는 거, 이거, 이 동상이라는 게 그냥 어디 하얼빈 어디 공터에 있는 거를 그냥, 그냥 들고 온 거예요, 한국에다가. 이거, 이거 탄압할 이유가 없죠. 탄압할 이유가 없죠. 그냥, 그냥 들고 온 겁니다, 이 사람들이. 들고 와서 이걸 막, 막 갖다 세웠는데, 이 당시 이게 문제가 됐던 게 아, 안중근하고 전혀 안 닮았다. 안 닮았잖아요. 지금 보면 안중근 아니잖아요, 이거 보면은. 그래가지고 국가보훈처가 이거 안중근 동상 인정 못하겠다고 그랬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면은 이 동상 브로커들이 안중근 유족들을 접촉해서 이 유족들한테 야, 이거 안중근 동상 맞지 않냐? 이런 식으로 밀어붙여가지고 막 돌파를 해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국가보훈처는 이건 안중근 동상 아니라고 판단 내렸는데 유족들을 막 밀어붙여가지고 야, 씨, 유족들이 맞다는데 뭐가 문제냐. 이래서 이 동상을 부천, 뭐 함평 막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막 갖다 팔았어요. 이 동상을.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, 이거. 저는 이 동상 딱 보면요, 어디 중국 그 흑룡강 지역에 모택동 쪽 무슨, 무슨 뭐 혁명 동지, 어? 그, 그, 그 동상 같은 것들을 그냥 주워다 와가지고 이것이 안중근이라고 막 우겨둔 것처럼 제가 느껴지거든요. 제가 위에 동상 또 하나 보내드릴 텐데 내가 왜 이걸 <laughs> 확신하냐면은 이 위에 동상은 뭐냐?
이거는 아예 중국이 한국에다가 보내준 안중근 동상입니다. 이 동상은 누가 만들었는지도 몰라. 어디 공터 있는 거 들고 왔기 때문에. 근데 이 동상은 중국의 작가가 만들어서 의정부시에다가 기부를 한 건데 이거 안중근 맞아요? 이, 이, 이 얼굴? 우리 안중근 의사의 사진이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안중근 맞냐고 이게 얼굴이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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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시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 암살을 하는 과정에서 이게 이런 식으로 가진 않았거든. 이렇게 달려가, 거의 이거는 우사인 볼트가 뛰어가는 것처럼 해놨는데 나는 이 동상도, 이 동상도 그때 문제가 심각했어요. 야, 이거 안중근 아닌데 한국의 이 중국이라 그러면 겁 잔뜩 먹고 이, 이 중, 중공 사대주의자들 있지 않습니까? 중국이라 하면 겁먹어서 발발 기는 놈들, 문재인 같은 놈들 있잖아요. 이거를 처리를 못한 거야. 심, 그러니까 국- 이때는 국가보훈처도 아예 입도 못 열었어, 이거. 어, 어디 감히 대중국이 준 선물을 우리가 닮았니 안 닮았니 얘기할 수 있냐 이런 사대주의 구성 때문에 아무런 문제제기 못하고 갖다 지금, 지금도 의정부시에 서 있습니다, 이거. 아니 아무리 동상을 잘 만들면 뭐합니까? 안중근이 아닌데 이거는. 그러면은 중국이 진짜 대한민국에 선물 주기 위해서 안중근 동상 만드는데 중국이 이거 안중근 얼굴 못 만들어요? 그런 기술이 없어? 이거는 다시 말하지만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. 한국을 완전 개무시해서, 개무시해서 그냥 우리가 만들어주는 대로 너는 받아먹어. 이거 아니면요. 이 동상도 제가 볼 때는 안중근 동상이 아니라 이 생긴 거 보세요. 이 둘이 닮았죠. 이거랑 이거랑 아, 아랫사람이랑. 이게 중국 흑룡강 쪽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이렇게 생겼는데 무슨 이 사람들도 중국 흑룡강에 무슨 못했던 그 혁명 동지들 같아. 이 모자 하면 이거, 이거 안중근이 언제 이런 모자 썼어요. 방모자를. 이런 가짜 안중근 동상이 아직까지 그대로 서 있는 겁니다. 지금 한국에 의정부에 있고 부천에 있고 함평에 있어요. 이게 나라입니까? 이게? 이게 나라예요? 근데 이 와중에 홍준표란 자가 또 사기를 쳐. <laughs> 나는 이거 노컷 뉴스인데, 노컷 뉴스 보도인데 이거 안경을 딱 한번 씌워 보니까 이거 완전 똑같잖아 이거는. <laughs> 이게 아니 우리 한번 이 집단지성 해볼까요? 이거 이거 블라인드 테스트 해가지고 이거 해놓고 이거 이 동상을 가지고 이게 박정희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? 이거 박정희라고 얘기할 사람 있습니까? 이거? 위에 안중근 동상은 중국이 사기친 거나 치고 이 홍준표 동상 이거 말이 됩니까? 어? 대구, 대구가 어떤데?
구미하고 대구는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도시 아닙니까? 그럼 아직도 지금 박정희 대통령 살았을 때 다 만난 사람들이 대구에 지금 다 깔려 있는데 여기다가 시, 대구역에다가 홍준표 동상 세워놓고 이걸, 이걸 박정희라 그래? 아니 무슨 을지문덕이나 무슨 뭐 단군이나 사진이 없는 사람이면 <laughs> 모르겠는데 박정희 대통령 사진이 다 있는데 이걸 하, 어? 지금 경북 쪽에 제가 알기로는 박정희 동상 열 개 정도 있단 말입니다. 그럼 다 있잖아요. 구미, 구미시 있고 경북도청 앞에 있고 경주시에 있고 그 동상들 다 박정희 얼굴 맞아. 그 왜 동대구역에만 이따위로 만들었냔 말입니다. 이거. 아니 위에 안중근 동상은 사대주의자들이 중국이 무서워서 그냥 받아먹었다 칩시다. 이거 뭡니까 이거 대구역. 대구역에 이거 서 있는 거. 이거 우리가 홍준표를 무서워서 홍준표가 무서워서 이 동상 못 치운다는 얘기예요 이거? 아니 그, 그 보수 이 변절자 놈들 그렇게 박정희 팔아먹던 놈들 다 어디 갔습니까? 박정희를 위해서 태어난 것 같이 얘기한 놈들 다 어디 갔어? 박근혜 박정희 다 어디 갔어? 어. 그 홍준표한테 잘 보이려고 가만히 있어? <clears throat> 나는 이 좌파 단체들 뭐 박정희는 내란범이다 뭐 완전 뭐 막 막말을 퍼붓고 있는데 좌파 단체들이 이 동상을 치우려는 근거에서 제일 순위는 홍준표 동상이라 얘기하는 게 맞지 않아요? 왜 쓸데없이 박정희 돌아가신 분을 욕보이면서 그냥 온갖 막말을 퍼붓냐고. 일단 이건 박정희 동상이 아닌데 이거 홍준표 동상이잖아요. 어, 이거 이 제가 서울 서울 들어가면은 그 소나무당, 소나무당에 경북도당, 그 대구시당, 뭐 가급적 부산시당까지 합쳐가지고 이 보수단체랑 딱 연합해서 한 몇백 명 모여가지고 여기서 정식으로 이건 홍준표 동상 아니다. 그래서 이거는 치우는 작업을 바로 해야 되지 않겠나. 어, 제가 이 서울 들어가면은 이거 있을 수도 없는 얘기죠. 이거 대구에 대한 모욕, 박정희에 대한 모욕을 떠나서 이거 대구 시민에 대한 어마어마한 모욕이죠. 이걸 홍준표라는 인간이 대구 시민을 개돼지로 안 보면은 지동상 갖다 세워놓고 야 섬겨, 있을 수 있는 얘기예요 이게. 일단 이거부터 치우고 저는 이, 이 두 개도 마찬가지라고 봐요. 이 두 개, 특히 이거, 이거, 특히 이거 중국이 보내준 거, 이거 당장 치워야 됩니다. 이거. 이거 만약에 한국이 중국 동상 만들었는데 뭐 중국인 뭐, 뭐 하게 한국에 중국이 모택동 동상 만들고도 남겠지. 문재인 같은 자는 모택동 동상 만들었는데 모택동이 아니야 얼굴이. 그럼 중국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그 동상에 대해서 그냥 박살내버리지. 이걸 어떻게 같이 안중근하고 지금 모시고 있냐고 이 동상을. 이 동상 문제 가, 가, 간단치 않고, 그리고 저는 좀 지난번에 박정희 도서관에 서울 상암에 있는 박정희 도서관에다가 박정희 동상 세우다가 박원순 쪽 애들이 막아가지고 못 세웠는데, 저는 좀 이제 이런 부분들은 좌우가 합의를 해서 그 박정희라든지 김대중이라든지 노무현이라든지 그 사람이 활동했던 상징적 공간에 대해 세우는 것은 모두 다 같이 박수를 쳐주는 방향으로 가자. 아니, 박 대통령이 지금 돌아간 지가 언젠데 지금 와서 박정희를 내란범이라고 동상 못 세우게? 이게, 이게 지금 말이 되느냐고요. 언제 돌아가셨는데. 근데 저는 대구역에다가 갖다 세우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경북도, 경북도청 앞에 세운 지가 지금 얼마 됐다고. 또 대구역에 세우고 이런 부분들은 너무 과하고 잦다. 저는 오히려 박정희 기념도서관은 그건 박정희 대통령을 기리는 공간 아닙니까? 난 거기다 세우는 거를 왜 반대했는지 이해가 안 돼. 거기다 세우는 거는. 오히려 난 대구역은 문제가 된다고 봐요. 대구역은. 대구역은 외지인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. 그러니까 박정희 싫어하는 사람들도. 근데 박정희 기념도서관은 박정희 좋아하는 사람만 알 거 아니냐고 대부분에. 그와, 그와 똑같이 김대중 노무현도 세우라 이거야. 그러면은 그 사람들도, 그 사람들도 지금 아마 이 노무현 뭐 종로에다가 무슨 뭐 노무현 뭐 만든다면서요. 뭐, 뭐 도서관인가 뭐 걷다 세우라 이거야. 그 김대중 동상은 연대 기념도서관에다가 세우고 그 상암동에 있는 박정희 동상 세우는 거 시비 걸지 말라는 겁니다. 근데 예를 들면은 광화문에 들어온다거나 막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좌우 국민 단체들의 최소한의 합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구역 정도 들어온다. 경북에다 그렇게 많이 세웠는데 대구에다 또 세운다. 더군다나 그 세우는 주체가 홍준표라는 정말 악질적인 박정희 파리 정치인이다. 그러면은 태클이 걸리죠. 그리고 이 절차를 똑바로 안 지켜가지고 지금 박정희 대통령 동상 때문에 욕을 엄청 먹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공공의 장소, 박정희나 김대중이나 노무현의 고유 활동 장소가 아니라 공공장소에 세울 때는 그거는 저는 뭐 이 국가적으로 무슨 동상위원회를 만들던지 좀 할 필요가 있다 생각을 해요. 그 제가 자유총연맹의 김경재 총재를 제가 특보로 있을 때 <clears throat> 김경재 총재가 이 광화문에다가 이 김영삼, 김대중, 박정희, 이승만 동상을 네 명의 동상을 세우려고 작업을 들어가서 제가 그때 이 여론 작업을 했었는데 저는 일단은 저는 그 컨셉 자체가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했어요. 이 건국 산업화 대통령하고 민주화 대통령들의 이 부분들이 이게 실제로 위상이 잘 안 맞는 부분들이 있어요. 위상이 안 맞는. 예를 들면은 야 거기 김영삼이 어떻게 끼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만약에 이 광화문에다가 이승만 동상을 세우고 싶다 그러면은 거기에 박정희, 김대중, 김영삼이 아니라 이승만과 함께 건국을 했던 신익희, 뭐 조병옥, 뭐 이런 사람들. 신익희, 조병옥은 민주당의 아버지도 아닙니까? 그러면 이승만, 신익희, 조병옥 그리고 윤보선 윤보선 이제 건국할 때 서울시장에다가 이 대 대통령이니까 그게 오히려 더 컨셉에 맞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렇게 하는 게. 저는 만약에 그 동상 세운다 했을 때 이 민주당 촛불들이 반대한다? 반대할 논리가 상당히 빈약할 거라고 봐. <laughs> 아, 민주당의 아버지들인데. 어, 윤보선, 조, 조, 조병옥, 신익희는 민주당 아버지들 아닙니까? 그래서 이 민주당이라는 데가 이 역사 왜곡 날조 세력과 손을 잡으면서 이 자기 뿌리를 지금 다 파헤치고 부정하는 일을 벌인 게, 민주당 창당 무슨 행사할 때 육십 주년 행사 같은 데 할 때 이게 얼마나 웃기냐면 창당에, 창당을 한 사람이 조병옥 신익희예요. 그 민주당을 창당한 사람이. 근데 그 사람들을 제껴버려. <laughs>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이승만과 함께 건국의 동지들이다 보니까 이 민주당이 이 건국을 부정하려다 보니까 자기들 장, 창, 정당을 창당한 아버지들까지 작살내버리는 그런 폐륜짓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 민주당이 이, 이 역사 왜곡 날조 세력하고 손잡고 있으면요, 민주당은 집권을 할 수도 없을 거고 앞으로 집권해서도 안 되는 정당이 될 겁니다. 최소한 건국 정도는 인정을 해주는 정당이어야지만, 그래야지만 뭐 어떻게 뭐 행사를 할 거 아니에요. 최소한 지금까지 김대중 노무현 정권에서는 건국을 건드린 적은 없어, 이 사람들은. 근데 문재인이 들어와가지고 건국을 부정하면서 지금 대한민국이 건국이 언젠지가 지금 다 다르잖아. 누구한테 물어보면은. 어떤 놈들은, 어떤 놈들은 임시정부라 그러고, 어떤 놈들은 경성제국이라 그러고, 어떤 놈들은 대한제국이라 그러고, 고종에. 이게 나라야, 이게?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가 언제 건국됐는지가 지금 합의가 안 돼가지고 다 다르게 얘기하는 게 나라냐고, 이게 지금. 이런 꼴을 문재인이와 그 떨거지들이 만들어냈어요. 그리고 이재명 같은 이 멍청한 놈은 또 계속 그걸 가고. 민주당은 이거부터 정리를 해야 돼, 이거부터, 이 부분 대해서까지. 자, 근데 그 당시 약간 얘기가 더 나왔는데, 그 당시 김대중, 김영삼, 박정희, 이승만 동상 세울 때 여론조사 해봤을 때 이승만에 대한 반대가 거의 팔십 퍼센트가 나와버렸어요. 생각보다 박정희에 대해서 별로 안티 없어요. 생각보다 박정희. 그리고 김대중, 노무현 별로 안 튀었고 김영삼 좀 안티가 있는데 김영삼보다도 압도적으로 이승만 반대가 너무 심해서 제가 그때 김경재 총재한테 이거 동상 이대로 들어갔다가 <clears throat> 이승만 동상만 테러 당하면 그거 어떻게 감당할 거냐. 그래서 동상을 세울 때 국민적 합의 없이 잘못 세웠다가는 이 동상 테러가 들어가잖아요. 지금도 이 박정희 동상 지금 박살났다는 거 아닙니까? 지금 낙서 들어가고. 그리고 지난번 부산에다가 이승만 동상 세웠다가 그것도 테러 당해가지고 또 지금 창고에다 처박아 놓고, 그런 거 자체가 잘못된 행위지만은 세울 때부터 그런 꼴이 나올 거라 그러면은 세우면 안 되는 거죠.
어른을 동상을 세우는 거 어쨌든 선조와 어른을 모시는데 저 테러 당할 거 뻔한데 저따 세우면 됩니까 그걸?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공공공 지역에 세우는 부분들은 저는 좀 국가적으로 동상설립위원회가 좀 필요할 것 같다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더 이상 동상 가지고 서로 테러하고 싸우고 이런 꼴은 안 봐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번 기회에 홍준표 동상은 저는 좌우가 합심해가지고 끌어내려야 된다 이거. 그리고 이거는 홍준표는 전 이거 사기죄로 처벌해야 될 거 아닌가? 어, 이거 국민 세금 갖다 썼지 않습니까? 국민 세금 육억을 갖다 쓰는데 지동상을 만들었어요. 박, 박정희 만든다고. 이거 사기죄로 이거 저는 처벌해야 될 사안이라고 보고 홍준표는 이걸로 정치생명 끝내야 됩니다. 이게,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얘기 아닌 걸까요?